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와, 무지하게 많죠? 카랑코에, 또 이쪽에는 시클라멘. 제가 이렇게 많이 한꺼번에 단체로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화훼집화장이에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시클라멘 세일하고 있습니다. 2,000원씩이고요. 뭐 레드 컬러에다가 hot pink, 이거는 연한 핑크, 이거는 저기 레드에 라인이 들어간 아이도 있고요. 여기 퍼플 컬러도 있고 바이올렛 컬러, 그리고 여기는 또 약간 하지만 프릴은 아니고요. 자, 요렇게 핑크의 라인이, 핑크에 hot pink로 라인이 조금 들어간 아이도 있고, 자, 이렇게 많은 시클라멘이 2,000원에 지금 세일을 하고 계십니다. 요거는 조금 큰 분이에요. 요건 13cm 그런 풀분에 있는 아이. 그 전에 요 아이가 7,000원인가 8,000원에 판매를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요 아이도 2,000원. 그리고 또 이쪽에 있는 아이는 조금 포트는 작아요. 요거는 한 12cm, 이거 한 10cm 요 정도 되는 요런 포트에 들어있는 요 시클라멘도 2,000원. 자, 요 아이는 숱이 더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키가 좀 작은 대신에 숱이 더 많고, 요 아이는 좀 키가 크죠. 하지만 가격은 똑같이 2,000원씩입니다. 자, 시클라멘, 자, 요렇게 2,000원씩 판매를 하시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카랑코에. 이야, 카랑코에도 1,000원. 요렇게 기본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자, 뭐 여기도 컬러별로 아주 다양한 컬러가 다 나와 있어요. 화이트, 옐로우, 핑크, 뭐 오렌지, 레드. <laughs> 아이고, 숨차요. 자, 이쪽에도 요렇게 또 요 물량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퀸로즈도, 퀸로즈는 이제 원래 카랑코에보다 요 퀸로즈가 가격이 좀 비싼 거 아시죠? 요 퀸로즈는 전에 이제 여기 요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 아이 제가 4,000원에 판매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 자, 퀸로즈 2,000원. <laughs> 뭐 옐로우 컬러도 있고, 요거는 이제 퀸로즈가 이거는 칼란디바 쪽이에요. 그래서 겹꽃입니다. 일반 카랑코에는 헛꽃이고, 요 퀸로즈, 칼란디바 이런 아이들은 이제 겹꽃으로 이렇게 꽃이 핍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 잠깐 제가 여러분들께 죄송스러운 말씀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장미 세일했던 것도 그렇고 영상을 이틀 만에 업로드를 했더니 장미가 이미 다 소진이 돼버리고 없었고요. 또 그리고 지난주 영상에 제가 그때는 뭐 줄리안하고 또 뭐 임파첸스 이런 아이들 세일했던 거는 바로 그 다음날 업로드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다음날 일찍 오셨던 분들한테는 이제 차례가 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오늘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요 시클라멘하고 이 카랑코에 퀸로즈 이런 아이들은 지금 물량이 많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오늘 토요일이에요. 토요일에 영상을 찍으면 그러니까 일요일에 오시는 분들까지도 이제 아마 차례가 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제 여기 화훼집하장 관계자분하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미리 세일할 계획이 있으시면 미리 이틀 전쯤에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제가 그렇게 부탁을 드렸어요. 그러면 미리 연락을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이렇게 공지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내일부터 세일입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오셔서 이제 이 아이들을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겠죠. 제가 너무너무 죄송했어요. 그리고 물량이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또 금방 판매가 되고 하니까, 물론 소진시까지입니다, 세일은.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렇게 올려드리는 요 지금 뭐 시클라멘하고 카랑코에 퀸로즈는 지금 오늘 토요일이니까 일요일에 오셔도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물량이 됩니다. 진한 퍼플 컬러예요. 델피늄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이거 4,000원씩 판매가 되는데 이거 12cm짜리 풀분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어머, 꽃 컬러가 포엽이 진한 퍼플이고 요 꽃은 화이트 컬러입니다. 아, 이렇게 꽃이 만개한 아이도 있고, 자, 요 아이는 아직 꽃몽을 아주 딱 입 딱 다물고 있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꽃대가 형성이 돼서 바글바글 꽃이 피어 올라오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 델피늄도 4,000원에 판매를 하고 계시네요. 뭐 지금 이쪽에도 뭐 천리향 요즘에 또 한창 많이 꽃대들 올려서 꽃이 지금 막 필랑말랑 이쪽에는 좀 많이 폈네. 그러니까 냄새가 좀 많이 나요. 우와, 어우, 냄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천리향들도 많이 나와 있어요. 요 천리향은 가격이 16,000원이네요. 이거 13cm짜리 포트에, 목대 보세요. 이렇게 건강하고 이게 나이 좀 먹은 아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꽃도 많이 피워주죠. 꽃대 무지하게 많이 있어요. 16,000원입니다. 요즘 또 어디 가나 이렇게 화사한 예쁜 꽃을 피우는 개나리 자스민. <laughs> 요즘에 계속 개나리 자스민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덩굴성인 식물이에요. 꽃이 이렇게 개나리 꽃같이 아름다워서 이름이 개나리 자스민입니다. 향기도 물론 좋죠. 자스민이란 이름이 들어가면 향기는 다 좋습니다. 자, 6,000원에 판매를 하세요. 이거 13cm짜리 불분입니다. 6,000원. 그리고 가자니아도 있어요. 가자니아가 뭐 봄에만 나오는 게 아니고 지금도 이렇게 꽃을 아름답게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예쁘죠? <laughs> 요거는 얼마냐? 요건 15cm짜리 풀분에 들어있네요. 아, 여기 여러 대가 심겨져 있어요. 4개, 7개, 한 7대는 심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요것도 6,000원이에요. 15cm짜리 풀분. 지금은 여기 이제 옐로우 컬러만 지금 다 나와 있네요. 가자니아도 좀 컬러가 좀 다양하긴 한데, 자, 옐로우 컬러 가자니아 6,000원입니다. 트리초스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꽃이 만개한 아이가 있는데, 요렇게 보시면 지금 요 아이는 아직 만개하지 않고 꽃몽을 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요 아주 진한 가지색 요거는 포엽이고요. 요 안에 빨간 게 꽃입니다. 자, 여기에서 또 요렇게 조금 커지면서 나중에 요렇게 개화를 하게 되는 거죠. 빨갛게. 여기 굉장히 많아요. 트리초스가 지금 다 행잉 화분에 걸려서 뭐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행잉 화분으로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아, 이거는 가격이 얼마지? 이거는 가격이, 아, 여기 있네요. 24,000원. 근데 상당히 풍성합니다. 트리초스 이렇게나 많아요. 자, 트리초스하고 또 비슷한 아이, 이 아이는 또 호야 카이라이. 저희 집에서도 키우고 있는데 아직은 이 아이가 이제 꽃을 저는 아직은 못 봤습니다. 호야 카이라이는 12,000원이네요. 자, 크기는 요거 트리초스도 20 한 5cm쯤 되는 직경 그런 행잉분이고요. 이 꽃은 바이덴스, <laughs> 비덴스라고도 하고 바이덴스라고도 하는 꽃입니다. 야, 정말 완전 요렇게 아주 투명한 옐로우 컬러예요. 요거 기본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오늘 2,000원씩 판매를 하세요. 지금 이제 꽃이 뭐 지기도 하고 또 뭐 꽃대, 요렇게 꽃대들 나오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아, 지금 뭐 베란다에 두시면은 한창 봄을 마냥 느끼실 수 있는 그런 바이덴스, 비덴스 2,000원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너도부추 꽃이 나왔습니다. 저도 작년 이맘때 여기 와서 너도부추를 두 포트를 데려갔죠. 두 포트 데려다가 심어서 뭐 얼마나 얼마나 번식이 잘 되는지, 뭐 그냥 3개, 4개 이렇게 많이 번식을 늘렸던 너도부추. 하지만 저는 너도부추는 여름에 보냈습니다. 여름에 보냈나? 아유, 기억도 안 나요. <laughs> 그래갖고 너도부추를 보냈는데 지금 또 이렇게 너도부추 예쁜 아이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예쁘죠? 아유, 정말 이거 기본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기본 포트에 들어있는데 이거는 2,000원이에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주 너도부추 보니까. 네, 저는 조금 더 이따 데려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아직 날이 조금 추워서 한 2월이 되면 그때는 좀 너도부추를 또 데려가서 또 예쁘게 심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2,000원씩이네요. 트리초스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꽃이 만개한 아이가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요 아이는 아직 만개하지 않고 꽃몽을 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요 아주 진한 가지색 요거는 포엽이고요. 요 안에 빨간 게 꽃입니다. 자, 여기에서 또 요렇게 조금 커지면서 나중에 요렇게 개화를 하게 되는 거죠. 빨갛게. 여기 굉장히 많아요. 트리초스가 지금 다 행잉 화분에 걸려서 뭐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행잉 화분으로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아, 이거는 가격이 얼마지? 이거는 가격이, 아, 여기 있네요. 24,000원. 근데 상당히 풍성합니다. 트리초스 이렇게나 많아요. 자, 트리초스하고 또 비슷한 아이, 이 아이는 또 호야 카이라이. 이 저희 집에서도 키우고 있는데 아직은 이 아이가 이제 꽃을 저는 아직은 못 봤습니다. 호야 카이라이는 12,000원이네요. 자, 크기는 요거 트리초스도 20 한 5cm쯤 되는 직경 그런 행잉분이고요. 요 빨간 화분에 들어있는 트리초스도 25cm쯤 되는 그런 행잉 화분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이고, 옐로우 컬러가 너무 애기같이 생겼어요. 가장자리는 옐로우, 중심 부분은 아이보리, 이렇게 꽃이 핍니다. 송엽국이에요. 이 송엽국 번식력 완전 짱인 아이죠. 이거 뭐 하나만 심어 놓으면은 한 해 지나면 이거 10배는 아마 번식을 합니다. 아유, 저희 집에도 이 송엽국이 정말 처치곤란일 정도로 많았습니다. 그런데 작년 장마 때, 와, 진짜 작년 장마 때도 이게 다 물러버리더라고요. 오래되기도 했는데 이렇게 물르더라고요. 그래서 송엽국을 작년 장마에 보냈는데, 아이고, 요거 보니까 또 반갑네요. 아이고, 귀여워라. 여기 기본 포트, 요거는 8cm짜리 포트예요. 그런데 2,000원씩입니다. 하나만 데려다 심으시면 정말 번식 무지하게 잘 되는 아이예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레드 컬러로, 아유, 신월. 신월도 이때쯤 되면 꽃이 많이 나오는 아이죠. 네, 요 송엽국하고는 다릅니다. 송엽국보다 잎이 더 두껍죠. 잎장이 두껍고, 더 큽니다. 길쭉길쭉 더 커요. 그러니까 요 신월도 이 송엽국이나 이 신월이나 다육과예요. 다육과이기 때문에 물을 많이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와우, 레드 컬러로 겹꽃이네요. 자, 요 신월은 얼마인가? 신월은 3,000원이에요. 요것도 기본 포트인데 3,000원입니다. 일단 물만 많이 주시지 않으면 요 아이들은 뭐 번식 무지하게 잘하고 또 건조에는 강합니다. 대신 물 안 좋아하니까 건조에는 강한 아이. 자, 이렇게 번식도 굉장히 잘하는 아이니까 신월이나 송엽국 여러분들 많이 사랑하시죠? 네, 가격은 신월은 3,000원, 송엽국은 2,000원입니다. 요 모양이 국화과 비슷하기도 하고요. 또 이쪽에 보면 요 아이는 또 프릴기가 있습니다. 컬러도 묘하죠? 아주 오묘한 아이. 또 이렇게 보면 요런 컬러도 있고요. 아이고 사랑스러워라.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아주 진한 바이올렛 컬러인데 아주 진한 붉은 바이올렛 컬러도 있고요. 자, 이름이 시네나리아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근데 가격이 3,000원이에요. 가격이 제 생각보다는 저렴합니다. 이거 13cm짜리 풀분인데 저기 지금 여기는 그냥 꽃몽울 바글바글 달려있는 아이예요. 근데 이게 3,000원이에요. 지금 이렇게 꽃몽울이 달려있고 꽃이 다 피면 이제 요렇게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야, 요거는 이제 퍼플기 있는 아이가 이렇게 생겼네. 오, 요거 정말 또 매력적입니다. 아이고, 그냥 자꾸만 자꾸만 매력적인 아이들이 눈에 보여서 큰일이에요. 이거 봐. 오, 요거 어떻게 요렇게 생겼지? 시네나리아래요. 처음 이름을 제가 처음 듣는 것 같아요. 처음 이름을. 언제 봐도 참 화려한 컬러입니다. 이 아젤리아 종류예요. 아젤리아가 뭐 이름이 별별 게 다 있죠. 제가 아는 것만 해도 한 수십 종, 뭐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제가 모르는 게 많으니까. 근데 이 아젤리아 또 이름은 불꽃이래요. 불꽃. 와, 이름 말대로 정말 불꽃처럼 빨갛게. 이 영상에는 이게 어떻게 핑크로 나오지? 이거 굉장히 강한 레드예요. 레드에 이렇게 약간의 줄무늬가 있습니다. 그라데이션으로 돼 있어요. 자, 요 아이 15cm짜리 풀분에 풍성하게 심겨져 있는 불꽃 아젤리아. 얼마냐? 7,000원이네요. 이 아젤리아 종류들이 생각보다는 가격이 상당히 좀 저렴한 편입니다. 자, 불꽃 아젤리아는 7,000원이고요. 또 이쪽 매대로 보니까 여기도 또 다른 아젤리아가 있어요. 요는 또 핑크스타래요. 요 아이는 또 가격이 2,000원입니다. 자, 요 아이는 이제 이게 기본 포트에 들어있어서 기본 포트에 들어있기는 하지만 상당히 풍성합니다. 요 아이는 컬러가 여기 살구색에 화이트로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야, 요 아이는 핑크스타라고 하는 아젤리아. 요는 기본 포트에 2,000원씩 판매를 하시고요. 또 이쪽에 또 레드 컬러가 또 있습니다. 레드 컬러. 이 아이는 이제 미션이라고 제가 한 두어 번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미션이라는 아이, 아주 완전 레드예요.
2,000원. 이 아이도 기본 포트입니다. 기본 포트에 이렇게 풍성한 아이가 2,000원에 판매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에 또 있어요. 아젤리아가. 이 아이는 핑크 프라이드래요. 핑크 프라이드라고 하는데 이 아이도 이제 hot pink, red에 가까운 그런 hot pink네요. 핑크 프라이드. 네, 이것도 기본 포트예요. 기본 포트인데 이 아이는 3,000원입니다. 이제 요즘에 또 아젤리아 종류들이 꽃이 많이 나오기 시작을 했네요. 자, 핑크 프라이드는 3,000원. 자, 이렇게 이제 아젤리아 종류들을 제가 뭐 핑크 프라이드, 미션, 뭐 핑크 스타, 그리고 또 여기 불꽃까지 이렇게 아젤리아 종류들도 네 종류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꼭 약속드릴게요. 다음 세일할 때는 제가 분명히 하루 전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야지 우리 이웃님들이 오셔서 저렴한 가격에 이제 예쁜 꽃들을 구매하실 수가 있으니까 꼭 약속드릴게요. 그리고 <laughs> 지금까지 세일 한다고 오셔가지고 허탕 치신 분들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자, 다음 영상에서 뵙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